아르바이트로 편집을 하게 되었습니다. 무려 SBS에서. 친구 따라 SBS 가다. 내일 출근을 위해서 자보겠습니다. 안녕.
아이고, 사실 어제 너무 걱정이 돼서 잠을 진짜 세 시간 잤는데 친구가 소개해준 거라, 또, 거다 보니 제가 못하면 친구까지 욕먹, 그러니까 좀 민망한 상황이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너무 신경 쓰여가지고. 근데 저도 항상 알거든요. 이게 걱정을 많이 해두면 막상 실전은 절대 걱정 많지 않아라는 걸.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걱정 많이 하는 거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. 걱정 많이 해두면 마치 보험처럼. 근데 걱정도 안 하고 실전에서 잘하는 게 제일 베스트인데 그게 어디 쉽나요? 눈썹이랑 입술만 하고 가려고 합니다. 저 좀 직장인 같지 않나요? 너무 찍으면 안 되나? 친구 회사 놀러 옴. 아, 눈물 나게 맛있겠다. 아, 맛있겠다. 음. 근데 더 받으려는 건 아니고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데 더 받아도 돼?
어?
더 받아도 돼?
응.
그래?
아무도 몰라.
아, 그래? 나 순대 더 받아도 돼?
응.
세 그릇?
아니면 내 거 다 먹을래?
아니, 아니.
나 순대 안 먹어. 순대 안 먹어.
왜 안 먹어?
이렇게 된 거 싫어해.
그럼 왜 받았어?
그냥 있어서.
아, 그래? 그럼 너 거 먹을게.
<laughs> 나 그냥 완전 그 찰, 찰, 찹, 찹쌀 순대?
고마워. 아,
그런 거 좋아하는데 이렇게 볶은 거 별로 안 좋아해.
음. 여기 상사들이랑 인스타 친구야?
아니?
아, 친구야?
아니?
아.
아, 너가 올린 거 봤던 거 같아.
응, 맨날 여기서.
어. 너 어떻게 이걸 매일매일 하니? <laughs> 대단하다 진짜. 우리 같이 퇴근하니까 기분 진짜 이상하다.
좋다.
어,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이제 학교 학교 끝나고 <laughs> 너 찍으면 나 안 나오는 거 어떡해?
같이 야자하고 집 가는 기분?
<laughs> 어, 뭐야, 열로 나오는 거 맞아?
아, 맞아, 맞아.
그래?
드디어 퇴근합니다. 열 시 출근, 열 시 출근, 열 시 퇴근. 아.
아, 나 뭐 시키지? 단골 카페인데 단골 메뉴가 없어. <laughs> 녹차 라떼요. 이, 이 인분 같은 일 인분.
주간이
어, 뭐야, 사이즈업 있었네?
어, 뭐야, 사이즈 언제부터 됐는데?
들어갔는데
우리 여기 사 년, 사 년 다녔는데 몰랐는데.
사 년 전부터 됐는데요?
너가 이 노래 넣어놨어? 최유리 노래?
<laughs> 혹시 <laughs> 여기 식당인가요?
왜요?
빨리빨리 배고프단 말이에요.
배부르다며. 자리가 돌아가 있어요.
어, 사장님이 나 머리 길게 넣어놨어.
뭐야?
내 마음. 오늘 씻을게요, 안 씻을게요?
안 씻었어요.
어? 어떻게 알았지?
삼 년 동안 안 씻은 걸 봤는데
어떻게 알았어요?
<laughs> 아니, 딥브레스 너무 씻고 하시면 안 돼.
맞아.
쌤 착각해. <laughs>
어쩌다가 아이들에게 밥을 주게 되셨나요?
배고파 보이는 손님이 있었어요.
어우, 이렇게 멋있고 카페 사장님이고 표준처럼 느끼하지도 않고요.
<laughs> 조금 느끼해요.
이렇게, 이렇게 배고픈 밥도 해주는 카페 사장님 있어요. 누가 데려가 주세요. 사, 사장님 나는 솔로 나가면 겁나 인기 많을 것 같지 않아?
이거 영상 제목.
응.
사장님 여친 구합니다. 나는, 아, 나는 솔로 십오 기 지원 연선. 안녕하십니까. 부끄러움이 많은 사장님을 대신해 나는 솔로 십오 기에 지원하는
알겠습니다. 사장님이 해준 스파게티.
볼로네제랑 로제 섞은 거예요.
커피 한 잔 할래요?
우리 삼촌,
네.
저희 삼촌이에요. 좀 이상해 보이잖아.
삼촌이라고 하니.
남들이 봤을 때 우리 나이 차이 많이 안 나 보일 것 같지 않아?
아니, 많이 나보여.
<laughs> 어, 왜 저래? 어!
뭐야, 뭐야, 아, 저희 귀여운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거예요, 그거는.
살 피했어. 어. 사장님 만약에 여기 누가 왔어요. 근데 갑자기 찰스엔터 보고 왔어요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?
어쩔 일이야.
맞는 말이긴 해.
맹구예요?
이게 무슨 상황? <laughs> 당황스럽다.
까지, 까지.
사장님 유튜브가 만들어주려고 평소에 안 하던 행동을 갑자기.
썸네일이었어요?
자석기.
그 때밀이 아줌마가
뭐라 했나?
역시 똥똥한 사람들이 착해. 마른 사람들은 왜 마른지 알아? 예민해서야. 이러면서 언니는 딱 봐도 착하다 착해. 그래서 내가 감사합니다.
코리안 디저트.
이게 지금 카페에 있을 비주얼이야? 저, 저 봐봐.
요강 아니?
한 입만 먹을게. 어, 맛만 볼게. 음.
아, 배불러, 배불러.
아, 맛있긴 한데 진짜 배부르다. 왜 이렇게 안 예뻤어?
근데 나는 오늘 화장 했는데 걔 까맣냐?
아니야, 안 까만데?
어머!
여, 여, 여기가 하얗고 여기 약간 쉐딩한 것 같아. <laughs> 씨, 맛있었다.
항상 카메라는 우리 눈을 못 담아.
어. 맞아. 근데 그것도 그런데, 우와, 이쁘다, 여기.
그러게 멋있다.
응. 근데 뭐, 우와.
맛있겠다. 어, 배터리 없. 잠깐만. 아, 잠깐만, 잠깐만.
어때?
음, 맛있어.
맛있어? 그래? 나도 왜 여기 더 맛있어 보이지?
맛있는데?
음, 맛있다.
응.
맛있는데?
응.
근데 왜 나 그때 그렇게 맛있다 생각 안 했지? 길바닥에서 먹어서 그런가? 오, 꾸덕 더 꾸덕해.
음, 그러네.
우와! Oh my God!
Oh my god. 이거, 어, 음, 음.
야, 씨, 이건 아니다. 무슨, 어, 너무 달다.
너무 달다.
너, 너무 좋잖아. 미쳤다.
아, 여기야, 낮에 왔으면 미쳤겠는데? 이게 흑돼지. 이게 어머. 어머.
개맛있어.
응?
그냥 안, 쓰- 진짜 그냥
아니, 너무 오버해.
아니 회에 들어가지고 맛있어. 진짜 맛있어.
알겠어.
먹어봐, 진짜. 아니 뭐 그냥
우린 서로를 마주보고.
저기요 미친 얼굴. <laughs> 내일 몇 시 일어날래?
음, 여덟 시?
여덟 시? 그럼 나는 일곱 시 반에 일어나서 샤워해야겠다.
Have a good night.
Good night.
짜잔.
내 옷도 잘 어울리고 내 립스틱도 잘 어울리고. <laughs> 다 가져, 너 가져.
고마워. <laughs> 아, 진짜. 좀 썩은 것 같은데?
그?
어. 아, 썩었어요. <laughs> 아니야, 없어.
먹방 썸네일. 브런치 특 먹기 힘듦.
음.
맛있어요?
완전 맛있어.
와, 바삭바삭 겉바속촉. 너가 그 소리 질- 소리 질러야 나랑 비슷할걸 데시벨이? <laughs>
지금도? 더 크게 말해?
아니 아니, 그 딱 적당히. <laughs> 그치, 소리 지르고 있지.
어.
<laughs> 진짜 웬일이야? 이렇게 즉흥적으로 오는데 이렇게 좋은 데만 찾아오는 거야.
그니까.
미쳤다니까?
역시 즉흥여행.
와, 너무 행복하다.
포즈 연습해보세요. 유채꽃에서 어떻게 찍을 거죠? <laughs> 나 왜 이렇게 오늘 영부인 같지?
<laughs> 어쩔 거니 어쩔 거니 제주도 어쩔 거니.
어쩔 거니, 이모, 어쩔 거니?
<laughs> 히치하이킹 히치하이킹 해줘. <laughs> 저기요 저기요.
어?
산방산 어떻게 가요?
아, 저 뉴진스 하이프요. 그쵸?
<laughs> 아, 개빡쳐. 나보다 웃겨서. 씨. 됐어, 유튜브 하지 마 너는. 하지 말라고!
찬미씨! 찬미씨!
왜요?
<laughs> 아, 저기요, 저기요. 산방산 가려면 어떻게 가요?
아, 저쪽으로 가면 아 재미없었다.
어,
아, 아, 씨. 야, 너, 너
끄겠습니다. 컷.
대박이다. 진짜 멋지다.
일어서 볼까?
와.
아이씨.
우리 요정 양환이 그만 찍어, 그만 찍어도 돼. 그만 찍어. 그만 찍어, 그만 찍어도 돼. 그만 찍어. 유채 삼행시 합시다. 누가 더 재밌는지.
너가 먼저 해.
내가 먼저.
유, 채,
유재석. 너 유.
유재석이랑 채원이랑 엠비티아이 똑같은.
채. 아! 잘해서. <laughs> 잘해서 부러워. 야, 진짜 저 마을이 보이는 그게 너무 아름다워.
너, 어, 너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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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났어, 신났어.
아니야, 잃어버린 거, 잃어버린 거, 잃어버린 거.
굶어졌어.
공 줄게, 공 해줄게, 해줄게, 해줄게. 자. 음, 아, 귀엽다 진짜. 네? 음, 귀여워. 진짜 귀엽다.
귀여워.
보통 요렇게 보시면 장르 처음 시작하실 때 요렇게 보시면 좀 간편하실 거예요.
아, 네. 제가 이 책을 읽어보고 싶었거든요. 이 책은 어때요?
아, 이거 단편 구성이니까 anthology예요.
네. 네. 네네.
anthology고 짧게 짧게 읽기에는 괜찮아요.
음, 네. 이거 좀 살게요.
아, 네.
네.
<laughs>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.
<laughs> 아, 왜냐면은 한번 읽어보고 싶었던 책이어서, 정세랑 작가님 책이어서.
아, 네. 정세랑 작가님 책은 정말 재밌는 게 많은 것 같아요.
네. 네, 저도. 와, 이거 도장 엄청 이쁘잖아? 감사합니다.
날짜가?
어, 네, 아, 감사합니다. 야, 잠시만. 아, 가운데 타면 되잖아. 야, 왜 이렇게 높아? 야. 또 타시는 거예요? 또 타시는 거예요? 처음이에요? 혼자 오셨어요? 안녕하세요. 저 인스타 알려드릴 테니까 디엠으로 보내줄 수 있을까요? 작업 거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지나가셔도
어, 지나가셔도 돼요, 지나가셔도 돼요. 한 장 찍어드릴까요, 두 분이? 네. 네, 잘, 잘 찍어요. 한 장 찍어드릴게요. Oh my god, oh my god, 다리 손 어디다 놓고 있는 거야? 야, 채원아 하지 마. 이상해 보여, 이상해 보여. <laughs> 우와, 나 이런 거 처음 해봐. 아이씨. 우와, 여기 하늘 봐, 채원아. 대박. 야. 좋아. <laughs> 아, 이거 진짜 좋다. 아, 따뜻해. 근데 이거 우리 아빠 레시 같다. <laughs>
그래서 뺄데가 없구나.
짜지 않았습니다.
사람들이 왜 전, 왜 그런 열차를
아, 나도 갑자기 약간 팔랑귀여가지고 너네 얘기 들으니까 자, 뭐, 낮게 못 주겠네. 근데 원래 이, 원래 이 점을 줄라 했거든? 근데 그냥 이 점 오 점을 줄래.
아, 솔직하게 해야지. 처음 네 감정 그대로.
아니, 이 점 오 점 줄 거야.
알았어.
와. 아, 약간 진짜, 아니, 사람이 없어서 더 대박인 것 같아. 그치?
어, 너무 좋아. 우리 좀 걸을까?
그래, 좋아. 야, 엄청 대박이야.
그냥 커피 시키고 오자.
응. 어, 더티 플레이팅이다. <laughs> 와, 야, 굿이다. 거의 오설록이야.
나도 한 입을 먹으면 안 돼?
언제 언제? <laughs> 나 니가 아니 원해?
아니. 약간 이 위에가 달고나처럼.
스콘계 혁명임? 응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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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laughs> 맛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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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으아, 정말 못 참겠잖아. 정말 못 참겠잖아. 물속에 들어가야겠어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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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가워. 너무 투명하죠. 너무 투명해, 물이. 대박. 너무, 야, 야, 바다에 협재네. 부럽지? <laughs> 그니까 왜 쪼리를 안 가져왔어?